최근 계속해서 미분양이 증가하면서 대부분 할인 분양으로 전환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 입장에서 일부 아파트가 거래가 잘 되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저도 사실 많이 의아했고 그래서 확인을 한번 해봤는데 예전 대비 분양이 잘 되는 것은 아니지만 현 입장에서는 사실 분양이 일부 좀 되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관계자에 의하면 75% 정도 분양이 되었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대구 북구의 칠곡으로 들어가는 구역이지만은 도시개발구역 자체가 진혁이 내면서 산업적으로 인프라가 상당히 발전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대학교 병원 마찬가지 학세권과 역세권, 병세권을 얘기하면서 나름대로 투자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사실 현 입장에서 이런 도시구역으로 지정이 되고 투자 가치가 있다고 얘기를 하는 부분에서 예전 같으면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했을 겁니다. 하지만 현 입장이 계속해서 아파트가 미분양과 할인분양, 경기 악화에 대한 내용들에도 그나마 현 입장에서 거래가 일부 되고 있다는 것은 현풍산업단지와 같은 택지개발의 어떤 이슈가 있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도시개발지구 지정에 대한 절차는 기본 농지나 임야, 토지면적의 3분의 2 이상, 조합 설립 후에 조합원의 2분의 1 이상의 찬성이 있으면 절차를 밟아서 진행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이슈에 대해서 실제 제가 주말임에도 한번 확인을 해보러 갔는데요. 생각외로 다른 분양 사무실에는 사람들이 많이 없는 데에 비해서 북구라고 하지만 예전 같은 경우 우리가 칠곡이로 불렸는 이곳의 모델하우스에는 일부 사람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확인을 해보고 영상을 만들었는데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눌러주시면 좋은 정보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저는 경대병원과 그리고 근로복지공단의 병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수준이 이제 의사 선생님들 수준이고 이제 그런 수준에 의해서 새로운 신도시가 개발이 되고 여기 병원에 의해서 여기 부분에
예. 예. 뭐 뭐 상업지역? 예.
상업지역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상업지역은 굉장히 허가가 어려운 거 아시죠?
어, 예.
그래서 이 병원들 때문에 여기 상업지역까지 들어오게 돼요. 그리고 이제 아시겠지만 칠곡은 공급이 굉장히 작은 곳이에요.
예.
신규 아파트가 굉장히 부족하다 보니까 현재 저희가 3년 뒤 입주.
예. 예.
네, 3년 뒤 입주. 그리고 이 뒤에는 저희가 생기고 나서 5년이기 때문에 총 8년에서 9년 보시면 됩니다.
예.
그때서야 이제 새로운 신규 아파트가 만들어지게 돼 있어요. 네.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온단 말입니까?
네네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이래야 되겠나?
이 분양 다 됐는 겁니까?
아, 지금 현재 72% 정도 분양이 돼 있고요. 여기 백이동 앞쪽에 보시면은 여기 지하에 보이시죠?
예.
여기가 여기 좀 잠깐 따라오실게요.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커뮤니티 시설이 있어요. 이 커뮤니티 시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우나 시설, 그리고 골프, 그리고 이제 피트니스 시설, 그리고 여기 보시는 카페테리아에서 2년 동안 조식, 중식, 석식을 지금 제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밥 안 하는 아파트.
네. 네.
진짜입니까?
네네, 맞습니다. 2년 동안 계약 아닙니다.
무료로? 무료로?
4,000에서 한 8,000원 정도?
돈 주고 먹는 거네.
당연하죠.
<laughs>
<laughs> 자, 제가 서 있는 자리 여기 보시면 공원이 하나 보이시죠?
예.
여기가 맞은편에 보시면 농업진흥원 자리입니다. 농업진흥원에서 가지고 있던 이 자리를 저희가 현재 개발이 들어가는 자리고요. 그리고 여기 공원은 저희가 기부 체납으로 인해서 공원으로, 연구공원으로 만들어질 겁니다.
음, 예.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팔거천이 흐르고요. 뒤에는 도덕산이 있는 배산임수, 네, 명당자리입니다.
음,
이렇게 큰 평지를 가지고 있는 곳이 잘 없습니다. 위에는 전부 공원화되어 있고요. 저희는 이제 1098세대, 1100세대 정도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고급 아파트인 만큼 33평, 43평, 53평, 그리고 73평까지 있는 고급 아파트입니다.
예.
그리고 현재 뭐 펜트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그 경대병원 원장님께서 가져가셨다는 이야기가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2차 그 팔달교 아시죠?
예, 예.
예, 거기서 통과해서 여기까지 만들어지는 도로인데요. 현재는 없습니다. 저희가 27년도 6월 달에 입주인데 그 시점에 맞춰서 이 7차선이 개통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여기가 3지구까지 다 연결이 들어갈 거예요. 네. 84는 A 타입은요, 판상형으로 되어 있고 방이 하나, 둘, 셋, 네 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B타입 같은 경우에는 같은 판상형인데 안방과 거실의 크기가 똑같은, 예, 아주 넓은, 예, 방이 3개입니다.
예.
그리고 C타입 같은 경우에는 타워형으로 인해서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43평은 판상형 방이 4개입니다. 그리고 53평도 마찬가지로 방이 하나, 둘, 셋, 4개하고 알파룸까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펜트하우스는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여기 보시면 안심보장제도가 있는데 누군가가 집을 샀는데 그 다음 사람이 DC를 받으면 기분이 나쁘시죠.
예. 예.
준공 전에 구매를 했던 계약을 하셨던 모든 분은 같은 조건을 해드린다는 거고, 저희가 지금 이종이다 보니까 상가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상가가 지금 보시면은 종로 M슬골로 인해서 지금 완판이 났어요.
예.
2층은 완전, 네네, 벌써 2년 반이 남은 지금 시점에도 지금 상가가 나가버렸어요.
상가요?
회사 들어가 보시면은 앞에 팬트리 있고요. 팬트리 있습니다. 신발장 양쪽에 있고요. 자, 들어와서 여기는 풀 옵션입니다. 현재 발코니 확장비가 시내 같은 경우에 한 3천에서 4천 정도 들어가는데 저희는 한 1,600만 원 있습니다.
무상은 아니고요, 다.
네.
72% 팔리다 보니 뭐 할인율은 없습니다. 여기는 원래 욕조가 있는 게 기본이고요. 욕조가 없는 게 유상 옵션입니다.
아, 없는 게 유상이라고요?
네네. 여긴 풀 옵션 상태라서 이따가 C타입 가시면은 기본형 보실 수 있습니다. 자재도 기본으로 다 보실 수 있어요.
왼쪽에 이게 뭐고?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알파룸이에요.
아예 이렇게 방처럼 만들었네.
네, 그래서 여기가 방문을 다실 수도 있고 여기 슬라이딩 도어를 다실 수가 있고 요거는 기본입니다.
예.
네, 기본 선택입니다.
선택사항입니까?
자, 여기 뒤에 방이 있습니다. 판상형이어서 이제 들어와서 입구에 들어와서 방방 붙어 있고요. 맞은편에 알파룸이고요.
붙박이는 없고 에어컨 있고.
네. 여기 보시면은 거실. 네, 우물 천장이어서 한 10cm 더 높습니다. 240m.
전부 다 유상이죠 지금. 무상은 하나도 없고.
현재는 유상 옵션에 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다고 뭐 문자가 없거나 뭐 벽지 없는 거 아닙니다.
아이, 그러니까.
다 있습니다. 자, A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창이 있어요. 방이 4개고요. 근데 이제 B타입 같은 경우에는 창이 없어요. 대신에 수납이 많겠죠. 근데 장단점은 있어요. 뭐 창이 크면은 뭐 좋은 부분도 있지만 또 기름기가 낀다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네, 요거는 빌트인은 요거 삼성은 터치고요.
요새는 다 이거네. 터치요. 예.
LG는 손잡이가 있습니다.
이거 지금 삼성으로 다 돼 있는 거고요.
요건 삼성입니다. C타입 가시면은 LG로 돼 있어요. 여기도 다 유상 옵션입니다. 여기 다 유상 옵션이에요.
그러면 유상옵션이 이거 없으면,
여기 C타입 가시면 기본이 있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다 있습니다.
아니 이게 유상이라면서요?
유상을 안 하시면 기본이 나가겠죠.
그러니까 원래 기본 유상으로만 지금 해놨고 일반 붙박이.
네네네. 네, 제가 봤을 때는 유상 옵션보다는 기본이 낫다고 봅니다. 흰색이고 이 유리 같은 경우 손때 많이 묻거든요, 이게.
그럼 일반 이걸 유상 안 하면 상부장 하부장 뭐 이런 식으로 뭐 일반적으로 똑같은 걸로.
네네, 기본으로 다 들어갑니다. 자, 저희는 5% 계약이고요. 현재 한 2,900만 원 정도만 있으시면은 2년 반 동안 돌아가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유상, 저희가 이제 무이자다 보니까 중도금이. 그래서 2년 반 동안 푸근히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54단이 또 이제 시외로 나가기 때문에 또 호재거리가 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예.
자, 드레스룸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이거는 지금
기본입니다. 근데 요 벽만 아닙니다.
벽은 아니고 요거까지만 요렇게.
네. 네, 네, 여기 다 있습니다. 그대로. 벽에는 저기 벽지 들어갈 겁니다.
벽지. 예.
네.
84B 타입은 유니트가 없어요. 여기 보시면 들어와서 방방, 거실, 방인데 거실과 방의 크기가 똑같다는 거. 그래서 안방이 굉장히 넓고요. 또 팬트리가 있어서 수납이 잘 돼 있는 게 B타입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제 수납도 주방에도 이제 굉장히 잘 돼 있고요. 여기 B타입이고, 여기 이제 여기 53평. 53평도 유니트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보시면은 들어와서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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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거실, 방, 그리고 알파룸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팬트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지금은 이제 뭐 B타입 위주로 나가고 있죠.
음,
여기 보시면 C타입은 말씀 그대로 이제 타워형입니다. 거실 중심으로. 자, 안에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음,
들어가시면 바로 팬트리 보이고요. 신발장 있고, 들어가자마자 바로 팬트리 보입니다.
음,
자, 팬트리가 있으면 장 보시고 나서 바로 정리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도 괜찮고, 저기는 실외기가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음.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오시면은 이제 공용 화장실에 보시면 여기에 욕조가 있죠. A타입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욕조가 들어갈 겁니다.
이게 기본이고 유상이 욕조를 빼는 거고요.
네, 여기 기본입니다. 네네, 맞습니다.
웃기네.
그리고 여기 이제 C타입 같은 경우는 타워형이다 보니까 원래 여기가 문이 달려요. 그래서 방 하나가 굉장히 커요.
음,
근데 여기 보이시는 팬트리는 한 150만 원 정도 추가하시면 이렇게 만들어 드리는데, 그렇게 되면 문이 이렇게 달리고 이렇게 양쪽에 달리게 돼 있어요.
음, 유상으로 했을 때 이렇게 이제 진행하고 아니면 그냥 일반 방으로 하고.
네네, 맞습니다. 자, 네, 요거 찍어주시면 됩니다. 네, 방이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양쪽 방 위에 창이 있어서 환기하기도 굉장히 괜찮고요. 여기 오시면은 또 작은 방.
붙박이도 넣어주겠죠, 여기에는.
안 들어갑니다.
원래. 아니, 기본으로 하면.
없습니다.
붙박이는 안 넣고요.
없습니다. 150만 된다니까요.
예.
자, C타입 같은 경우에 들어왔을 때 굉장히 개방감이 좋아요. 그리고 거실도 A타입이나 B타입보다 훨씬 넓고요.
음.
그래서 C타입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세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주방하고 이런 것도 상판 이런 거 위에도 보시면 전부 이게 기본이세요.
아, 아까 그게 유상이고, 예, 예.
네, 그래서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유리보다는 차라리 이 기본이 때가 덜 탈 확률이 높고 사용도가 훨씬 낫고요.
그,
자, 여기 잠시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대두 공간을 이런 식으로 잘 사용하도록 또 만들어져 있습니다.
음,
C타입은 수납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음,
여기 뒤에 보시면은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데, 요 아일랜드 식탁 뒷부분에 보시면은 여기도 수납이 다 돼 있어요. 네.
앞뒤로 돼 있다고.
네네네, 이게 수납이 잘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C타입은 수납이 잘 돼 있어요.
요새 아파트 수납을 럭스로 많이 따지는데 사실 보면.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일단 주방하고 거실의 개방감 때문에 C타입을 많이 선호를 하시고 계세요.
아, 이건 LG 거고.
네네, LG입니다. 근데 이제 보통은 저희는 이 빌트인을 많이 권해드리진 않아요. 권해드리진 않아요.
음,
네. 왜냐면 이게 좀 좁아요. 근데 예쁘긴 하죠.
음, 네.
네.
잠시만, 여기가 들어가서 세탁실. 음,
자, 여기 좀 찍어주세요. 여기 유리난간. 자, 유리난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망권을 해치지 않고 방음도 되고요.
음,
그리고 비가 왔을 때 비를 막아주는 역할도 좀 합니다.
이건 무상입니까?
아, 예, 기본입니다.
기본이고요.
네.
베란다는 없잖아, 그죠? 베란다, 예, 확장했는 부분.
음,
네네, 확장했는 부분.
네, 안방 잠깐 보시겠습니다.
저기 또 그리고 저기 발코니 나가는 요 창이
아, 안방은,
네.
유리로 되어 있어요, 저희가.
A타입하고 크게 거의 똑같아요. 네, 이제 드레스룸이 안방에 비해서 0.3평이 조금 작다는 거.
맞죠? 조금 작다는 느낌 살짝 드네.
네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 수납이 좋기 때문에 또 다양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슬라이딩 도어도 기본이고.
네. 그리고 저희 아파트의 또 장점인데, 전 세대 아파트 그 위에 태양광이 다 들어가요.
음,
그래서 이제 세대가 많은 만큼 n분의 1로 또 저렴하지만 또 공동전기료가 굉장히 적게 나올 수 있다는 거.
천장이 기본입니까?
네네, 기본입니다.
벽지 아니고요, 나중에.
네.
아트웰 이게 기본이고, 지금 주방 천장 이것도 기본이고.
네, 맞습니다. 네네. 네. 네, 115, 943평입니다. 여기도 판상형으로 되어 있고요.
가격대는
가격대는 8억 보시면 됩니다.
7곡에,
53평은 11억 정도.
야,
근데 다 팔려가요. 지금 두 층만 남았습니다.
<laughs> 7,
놀랍죠? 놀랍습니다. 칠곡은 굉장히 부자분들이 많으세요.
7곡에
그리고 50평대는 10층 미만 남았습니다.
어,
43평도 지금 높층이 거의 많이 빠져서 일찍 안 오시면은 하시기가 어려워요.
어마무시하게 팔렸습니다.
아, 이 시국에 참
그쵸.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실거분들이 의외로 뭐 집이 몇 채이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몇 채 있으면 뭐 이걸 세컨 하우스로 쓴다고요? 아니면 투자로 쓴다고?
뭐 자녀분들한테 이제 사주시는 경우도 많고요, 명의를. 그리고 세 채, 네 채 있어서 그냥 뭐 세금 내시겠다 하시고 사시는 분도 있어요. 투자 가치를 보시고. 거짓말 아니고 진짜로.
진짜로요.
진짜로. 다 놀래잖아.
확실히 방이 좀 크네, 전체적으로.
네, 43평 큽니다.
네.
자, A타입하고 똑같고요. 84 A타입하고 똑같지만 이제 10평 정도 더 많다고 보시면 돼요. 자, 거실이나 뭐 주방이나 굉장히 넓죠.
지금 전부 다 에어컨이나 이런 거 다 유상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에어컨은 지금 그 분양하실 때 계약하시면 손해를 보세요.
예.
그리고 막 입주 박람회 하실 때 하시면은 이제 지금 하시면은 지금 모델로. 그리고 저희가 3년 남았기 때문에 3년 뒤에 입주하실 때 하시면은 그때 모델로 하실 수 있으니까 그때 하시는 게 제일 좋죠.
아트웰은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고, 이것도 지금 유상입니까?
네, 맞습니다. 네, 유상이에요. 아까 C타입 보셨죠?
예.
모델로 보시면 돼요. C타입에 있는.
유상으로 했을 때 지금 이렇게 세팅을 해 놓은 거고, 예, 아까 뭐 기본으로 하면 뭐 상부장으로 그냥 그대로 넣는 거고, 예.
네네네. 여기 보시면은 기본. 네. 네네, 맞습니다. 자, 용도실도 굉장히 넓고요. 네, 여기 잠깐 찍어주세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키 큰 장이 들어가는 건 기본이고요. 만약에 이제 여기 옵션을 하셨을 때 냉장고하고 이렇게 하셨을 때는 여기에 요거 보이시는 요런 장이 들어갑니다.
이것도 유상.
요거 네, 유상이죠.
예.
냉장고, 김치 냉장고, 냉동실 했을 때 들어가는 겁니다.
아, 이게 뭡니까?
아, 요것도 기본은 이제 여기 보시면 10인치가 들어가는데 이제 큰 거 하고 싶다 하실 때 24인치로 바꿀 수 있어요.
예.
근데 뭐 제가 봤을 땐 큰 의미는 없는 것 같고요. <laughs> 네. 그냥 10인치 하시면 됩니다. 자, 안방도 굉장히 넓죠? 드레스룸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지금 저 붙여져 있는 거, 저거는 포인트는 유상.
저거는 그냥 전시품입니다.
그냥 벽지 원래 들어가고요.
네, 벽지입니다. 그리고 뭐 지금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은데도 만약에 더 필요로 하시면은 아까 여기 부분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네, 여기.
나 이렇게 꾸며 보세요.
네네.
이거 환풍기예요, 위에.
네, 환풍기.
환풍기만 되는 겁니까? 온풍기는 안 되고.
바닥에 다 들어가죠, 요즘에는?
아, 바닥에 열 들어온다고요?
네, 요즘에는 욕실에 다 들어갑니다.
들어오는 데 있고 안 들어오는 데도 있던데.
그건 옛날 거고요. 요즘 시대가
그래요.
네, 다 들어갑니다. 안 들어가는 못 들어가서 못 봤어요.
그것도 지금 다 기본으로.
네, 기본입니다.
이거 잘 해놨네.
네, 이쁘죠?
예.
우물천장이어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230에서 10cm가 더 있으니까 더 개방감이 좋죠, 이게.
예, 색깔도 선택은 좀 잘했는 것 같고.
넓으니까. 네네.
의자.
고급스럽게.
예.
남서, 남동, 남향.
어디가 많이 나갔어요?
지금 현재 여기 가쪽은 다 나가셨다고 보면 돼요. 다 나갔어요. 거의 저층만 남아있어요.
가쪽에 나갔고.
네. 아무래도 이제 영구 조망권이다 보니까 이쪽으로 다 나가고요.
예.
뺑 돌아서 이쪽으로 다 나갔어요. 이쪽으로 다 나갔어요. 거의 다 나가고 요쪽 편이 이제 요쪽 편은 조금 남아있고요. 여기 남아있고. 저희 현장 같은 경우에는 지구단위 도시개발에 의해서 칠곡 속에 신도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예.
저희 현장이 여기 있다면은 지금 경대병원 보이시죠?
예.
여기까지 지금 캠퍼스가 들어와 있어요. 기숙사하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약대 들어오고요.
예.
생명공학과 뭐 치대 뭐 해서 메디칼 연구단지 간호대 다 들어옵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의료 R&D 들어오는 곳이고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의료 지정단지라고 보시면 돼요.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이렇게.
예.
예, 그리고 이 경대병원에 의해서 지금 현재 여기에 상업지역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상업지역은 허가가 잘 안 나는 거 아시잖아요.
예.
이렇게 허가가 나고 여기에도 지금 공동주택이 들어온 아파트가 들어올 거예요. 근데 저희가 3년 뒤고 여기가 5년 뒤라서 여기는 8년에서 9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최초의 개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계속해서 계속 개발이 이뤄져 나갈 겁니다. 여기가. 네. 그래서 호재거리가 굉장히 많고 아시겠지만 여기 54단 나갑니다.
예.
자, 여기 보시면은 A, B, C 타입 있죠. 금액 차이가 별로 나지는 않아요.
예.
제일 저층에서부터면 5억 3,800. 예.
예.
그리고 제일 높은 게 이제 5억 5,300인데 요 구간 구간 있죠.
예.
5억 500에서 600 차이밖에 안 나요. 그래서 높은 쪽으로 가시면은 더 투자 가치가 있으시겠죠. 어쨌든 금액은 네, 별로 차이가 없어요.
구간별로 많이 안 좋네, 금액을. 예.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43평 8억대 보시면 돼요. 8억대고 저희가 이제 53평 여기 보시면은 이제 11억대. 예, 11억대.
와. <laughs> 예, 예.
11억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펜트하우스는 21억 5천인데 다 팔렸어요.
와.
네.
야, 참.
현재 이제 50평대고 뭐고 뭐 다들 거의 10층 미만이 남았기 때문에 한두 개가 남아있을 수 있으니까 빨리 오시는 게 좋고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네. 괜찮은 층을 잘 뽑아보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만들어 볼게요.
아, 예, 예.
<laughs>